기분 좋은데.
이 이벤트전 성사를 위해 김파이팅 놀래잼 150개를 위해서라도 이 듀얼 질 수는 없지. 라이라이라이라이 차차차 헤이 빠빠리빠.
뭔 개소리를 하는 거냐?
デュエル開始の宣言をしろ、磯野。
おい、デュエル開始！ 자, 어둠의 게임을 시작하지. 패스, 크리스탈걸을 일반 소환. 크리스탈걸의 무시무시무시무시한 효과 발동.
그 무시무시무시무시한 효과에 무한타당.
꽤나 재미있는 짓거리를 하지 않냐?
효과가 기니 일단 무효로 해주지.
그렇다면 랭크리버를 소환! 카드를 두 장 세트하고 너에게 차례를 넘겨주마.
기다려, 너를 지옥의 어둠 속에 빠뜨려주는 건 나다. 드로우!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를 발동. 엑스트라 덱을 날려먹고 두 장을 드로우한다.
특별히 통과시켜주마.
패에서 고대의 주문의 발동.
라를 부르려는 것인가?
지속 마법 발동. 천년의 계시.
자, 마음껏 해봐라.
이 카드는 패에서 환신 야수족 몬스터 한 장의 묘지로 보내고 무려 죽은 자의 소생을 재활용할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카드지만 지금은 쓰지 않도록 하지. 난 맛있는 건 나중에 먹는 타입이라서 말이야.
그럼 왜 발동한 거냐, 멍청한 놈아!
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. 우선은 리액터 슬라임. 리액터 슬라임의 효과 발동. 슬라임 몬스터 토큰 두 장을 특수 소환한다.
세 마리의 재물이군. 내 녀석, 신을 부를 생각이구나!
글쎄, 그건 기다려봐야 알지.
하지만 이 순간 내가 숨겨놨던 아주 무시무시한 마법 카드를 발동한다! 교체하는 혼 발동!
교차하는 혼이라.
내 녀석의 몬스터와 나의 몬스터를 합쳐서 신을 소환한다!
틀렸어! 라는 신이 아니야!
내 녀석의 아주 맛있는 몬스터 3마리를 제물로 라의 신용 스피어 모드를, 아니
<laughs> 이거 아주 고맙군 그래. 신을 일부러 나에게 넘겨주다니 이 고마워서 어쩌나. 네가 넘겨준
분명 내 필드에 소환하려 했는데
영어를 읽지 못했나 보군. 나는 이대로 라익신룡 구체형의 효과를 발동.
라의 배틀 모드의 비밀을 풀어봐라.
패덱에서 라익신룡 몬스터 한 장을 공수를 4000으로 해서 특수 소환하는 효과의 증식의 주의를 체인하더니 하루라라! 이걸로 증식의 주의 효과는 무효! 정령은 노래한다. 거대한 힘, 모든 만물을 지배하리라. 그 생명, 그 영혼, 그리고 그 육체마저도. 나와 라익슬령!
라를 소환하다니!
때때로 신은 불사조가 된다. 선택된 괴물은 대지에 잠들지어다.
내 녀석, 감히 나의 라를!
나에라라니, 이젠 나에라지. 이대로 battle phase에 돌입하도록 하지.
자, 와라. 공격 선언을 해라. 그 순간. <laughs>
꽃 더 블레이즈 결혼!
기분 좋은데.
이대로 턴을 종료하도록 하지. 자, 어디 한번 뚫어봐라. 네 녀석이 고맙게 이렇게나 넘겨준 4000짜리 나의 귀여운 황금 올리브 치킨을.
나는 리액터 슬라임을 소환. 리액터 슬라임의 효과 발동!
좋을 대로. 귀여운 아가들이 두 마리나 모여 세 마리구나 이제.
차례를 넘기마.
<laughs> 뭐냐, 저희 비비떼 맞다노카.
뭐라고 말 좀 해봐, 멍청한 놈아!
기다려봐! 지금 생각 중이잖아. 어떻게 해야 네 녀석을 아주 깔끔하게 어둠의 게임 속으로 보내버릴지.
마음껏 생각해봐. 나는 아직 숨기고 있는 수가 있으니까 말이야.
우선 메탈 리플렉트 슬라임을 신의 형태로 변환하도록 하지. 나와라! 갓 슬라임!
기분 좋은데 상대가 함정에 빠진 순간은 말이야.
내 링크리보를 소환시켜서 발악을 해보겠다는 건가? 하지만 신 앞에서 그 어떤 발버둥도 무의미하다.
라의 3의 능력.
선택된 괴물은 대지에 잠들지어다. 내 라이프가 남아있는 한 몇 번이건 무한리필이다!
이거 이거 재밌는 짓거리를 하는군.
자, 이어서 고대의 주문의 묘지에서 효과 발동! 라익 신령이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그 어드밴스 소환을 위해 릴리스한 몬스터의 원래 공수를 각각 합계한 수치가 되지. 그리고 갓슬라임을 세 장만큼의 릴리스로 할 수 있는 1+2! 즉, 갓슬라임 한 장으로 라익 신령이 나올 수 있다! 하나, 두 개의 태양이 뜬다.
라가 주체 온다.
오직 네 녀석의 패배가 말이야. 배틀이다!
배틀이군.
전장의 적은 한순간의 불에 의해서 차디찬 주검이 될 것이니.
<laughs> 기분 좋은데 상대가 아무것도 모르고 함정에 빠질 순간을 지켜보는 건 말이야.
아니, 안 좋아 보여.
내가 세트할 카드는 바로 매직 실린더였으면 좋겠는 무덤의 지명자다.
<laughs>
아니,
고맙다.
라를 넘겨주다니.
나의 이 이벤트전을 위해 희생된 150개의 울레챔들.
나는 대체...
너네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다.